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인사 한번 할까요? 평안하셨나요? 한 번 더 행복하십니까? 어, 한 주간 어떠한 삶들을 사셨습니까? 어, 행복한 삶을 사셨습니까? 아니면 어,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가다가 어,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한 주간의 삶이 행복하지 않았다면 어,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어, 옥한흠 목사님의 생전에 인터뷰한 영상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목사님, 한평생 목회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셨는데 언제 가장 행복하셨나요? 어, 이 질문에 고 옥한흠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말씀으로 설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어, 이 인터뷰를 보고 야, 이 목사님은 정말 참 하나님 앞에 늘 살아가는 분이셨구나. 어, 세상의 가치로 얼마든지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직분에 맞게 그 자리를 사랑하고 감당하셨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모두도 정말 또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목사님의 말처럼 저와 여러분 모두도 정말 이렇게 말씀으로 설 수 있는 이 자리에 저희가 지금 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행복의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어떠한 마음으로 또 행복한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행복의 자리, 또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신 그 이 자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소망을 품고 우리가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행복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말씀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아, 여기에 행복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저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생각하신 것이 뭘까요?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생각하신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 또 고독한 것을 좋지 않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곧바로 하와를 만들어서 아담에게로 인도하심으로 이제 사람이 서로 사귀고 함께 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 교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삶의 방식입니다. 사람은 함께 교제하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자의 사람 인자도 보면 역시 혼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둘이 함께 서로를 지지해주는 모습으로 형상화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인간은 외롭게 살도록 디자인, 디자인되지 않았습니다. 즉 함께 교제하며 또 마음을 나누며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이런 원리는 어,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경계해야 할 교회의 모습은 모래알 같은 교회입니다. 많이 모이는데 그 속에 혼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는 서로 통하지 않으면서 예배라는 프로그램을 아주 성실하게 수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교인으로 전혀 나무랄 데 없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철저하게 저 혼자 있으면 또 스스로를 지독한 고독 속에 빠뜨리, 빠뜨리고 있다면 이거는 교인다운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 외롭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서로 교제하도록 하나님은 디자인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교회를 세울 때도 동일한 원리를 적용하셨습니다. 그러니 교회는 함께 교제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것이 교회의 이 표지가 됩니다. 즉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그 안에 성도들의 교제가 이루어질 때 비로소 그 교회를 교회다운 교대, 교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단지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인 자들 속에서 서로 사랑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고 곧 교제가 이루어져야 살아있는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대광교회가 얼마나 교제를 잘 이루어졌는가를 보면 이게 교회다운지 그리고 여러분 자신은 성도다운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교제를 우리가 폭 좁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주일 오후 예배 후에 커피숍에 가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교제의 일면은 될 수 있지만 그렇단다고 해서 교제가 잘 이루어지는 교회라고 이건 할 수 없습니다. 어떤 교회는 주일 오후가 되면 아예 교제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형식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개 다가를 하면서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나누는 이런 형태를 띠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도의 교회를, 교제를 아주 아예 강조해서 프로그램처럼 운행하는 교회, 운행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역시 이거는 교제의 일면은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교회가 교제가 잘 이루어지는 교회라고 하기에는 이거는 무언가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교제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적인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복음주의의 대가인 존 스토트 목사님은 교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교제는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것, 또 하나는 우리가 함께 나누어 주는 것, 또 하나는 우리가 서로 서로 나누는 것. 바로 이 세 가지가 교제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영어 잘하신 분들은 영어를 읽어보시면 그 뜻의 의미를 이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바로 성경적인 교제다라고 말을 합니다. 첫째는 교제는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어, 교제는 원어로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신약성경 중에 오늘 본문에서 이 처음으로 이 코이노니아, 이 교제라는 말이 사용이 됩니다. 이 코이노니아의 핵심은 공동이라는 뜻입니다. 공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함께 또 공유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교제를 대해 생각할 것은 우리가 함께 무엇을 공유해야 하는가입니다. 즉, 우리가 함께 무엇을 공유하고 있는가, 바로 이것이 교제입니다. 교제라고 하면은 우리가 교제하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뭔가 서로 즐거운 것만 생각합니다. 즐거운 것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볍게, 가벼운 즐거움을 우리는 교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교제는 그런 가벼운 즐거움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즉, 교제의 본질은 무엇을 함께 갖고 있느냐, 무엇을 함께 갖고 있느냐라가 먼저입니다. 피피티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함께 갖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바울은 사귐과 교제의 본질에 대해서 성도들이 함께 은혜에 참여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교제는 그냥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교제는 함께 은혜에 참여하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어, 지금 우리는 교제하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은혜에 함께 지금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 없이 이루어지는 은혜는, 교제는 이건 온전한 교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교제에 대한 좋은 본문 또 하나는 요한 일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요한 사도는 사귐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서로 좋아하고 서로 이야기 나누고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걸 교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교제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가 진정한 교제를 나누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전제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나누는 교제는 이거는 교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 없이 교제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그 은혜가 함께 공유될 때 비로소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목사가 매주일 축도하는 내용인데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축복하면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성령의 교통하심입니다. 성령의 교통하심. 이 교통하심이라는 말은 은밀한 대화를 위해서 서로 바짝 붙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즉 이 말은 베개에 머리를 나란히 대고 누워서 조용조용 깊은 얘기를 주고받는 연인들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이 교통하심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즉 교통하심이 바로 교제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교제를 하게 되는 근원은 바로 성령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 그리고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교제입니다. 어, 초대교회에 나타난 교제의 특징이 뭘까요? 초대교회에 나타난 교제의 특징은 그들이 공동생활을 할 정도로 하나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하나로 연합되는 게 교제의 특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 되는 것은 다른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죄사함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것을 토대로 교제는 이루어집니다. 성령께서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도록 우리 안에 감동하시는 역사가 있을 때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즉 교제는 우리가 나누는 것이죠. 우리가 나누는 것이지만 교제가 가능해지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은혜, 성자 예수님의 사랑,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지 않고는 온전한 교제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가지고 있을 때 진정한 우리의 사귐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어, 교제하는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내 안에 있는지, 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있는지 먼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이 공유하고 있는 것이 같을 때 대화가 잘 됩니다. 그래서 골프를 치는 사람은 골프 치는 사람과 대화가 잘 되는 겁니다. 또 남자들은 만나면 군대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럴까요? 서로 공유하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성들은 군대를 안 갔다 왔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대화가 되지 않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십자가 그러면 아 그래, 또 제가 은혜, 아 그거, 이런 공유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사귐이 진정한 사귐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십자가 하는데 그 십자가가 뭔지도 모르고 은혜라고 말을 하는데 은혜가 뭘까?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차를 마시고 우리가 아무리 수다를 떨고 우리가 아무리 함께 지내도 그거는 주님 안에서 하는 교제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즉 하나님 안에 우리가 은혜, 이 은혜를 서로 공유하고 있을 때 우리의 사귐이 진정한 사귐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귐은 공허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십자가의 은혜 안에 있는 것에 우리는 늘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서로 기도하고 서로 권면해 줘야 합니다. 또 서로 맞잡아 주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정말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구원의 은혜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사귐을 갖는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서로 공유해야 됩니다. 이것이 없다면 아무리 친하게 지내도 진정한 그리스도 안에서 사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정말 충만하여서 이 은혜로 주님 안에서 진정한 사귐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교제는 우리가 함께 나누어 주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희가 서로 교제하라 라고 하지만 그 아래 부분을 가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신약성경에서 이 교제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서 처음 나옵니다. 어, 이전까지는 이 교제라는 말이 나오지 않지만, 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이 나오지 않지만 오늘 본문에 처음 나옵니다. 그런데 이 교제는 다분히 지금 읽어드린 공동생활을 전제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공동생활을 너무 지나치게 신앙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일 이것을 우리가 신앙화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도 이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으면 감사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런 공동생활을 하기에는 제약이 정말 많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신앙화가 아니라 교제로 어떤 모습이 일어났는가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교제를 통해서 어떤 모습이 일어났는가. 이들의 공동생활은 있는 자가 자신의 것을 내어줌으로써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제의 원리는 가난한 자에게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어주는 것에서부터 교제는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교제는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어주는 것, 즉 봉사하는 데부터 시작이 됩니다. 함께하는데 내 것을 줌으로써 함께합니다. 어, 초대교회는 이런 모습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회의를 해서, 어, 회의를 해가지고 가난한 자가 있으니까 집에서 좀 남은 거 가지고 와라, 어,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것을 조용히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으면 사도들이 필요에 따라 나눠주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이 교제였습니다. 움켜쥐고 있으면, 다른 사람을 위한 봉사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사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벳새다 들녘에서 있었던 이 아름다운 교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이거는 작은 소년의 한 끼 도시락에 지나지 않습니다. 어, 막을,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어, 그거 가지고 있는 것 어, 자신만 먹으려고 움켜쥐게 됩니다. 이게 사람의 어, 이 생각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혼자 먹으려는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러면 그것 하나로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이 소년은 그것을 움켜쥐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어놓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놀라운 기적이 바로 임하게 됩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자신의 것만으로 여기면 절대 교제가 되지 않습니다. 함께하기 위하여 자신의 것을 밖으로 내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정말 여러분에게 있는 그 물질을 끄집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로 흐르게 해야 됩니다. 교제는 내 것을 내어 봉사할 때 풍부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물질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함께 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도 나누고 퍼주어야 합니다. 이 복음을 꽁꽁 싸서 자기 혼자 갖고 있으면 절대로 이 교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끄집어낼 때 진정으로 함께하는 자들이 되는 겁니다. 교제는 내가 가진 물질과 또 영적인 것들을 내 것으로 고집하지 않고 끄집어낼 때, 그리고 나눌 때 교제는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내 것으로 나눔으로 함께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나누어주면 어, 줄어들 것 같은데 이건 아닙니다. 물질도 마찬가지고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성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죠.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후렴만. 제가 부르면 따라하세요 하시는 분들. 이상하다 동전 한 닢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오, 어, 여기까지. 어.
어, 나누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나누면 더 풍성해져 나에게 옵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어, 이건 세상의 법칙은 아니죠. 어, 세상의 법칙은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즉, 사람을 다른 사람을 위해 꺼내어 나누어질 때 더 풍성해집니다. 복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복음은 나누면 나눌수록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확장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내게 있는 것을 정말 서로 나눔으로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는 교제는 서로 서로 나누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교제는 상호 책임과 상호 의존을 갖는 겁니다. 어, 바울이 빌립보 교회와 관계가 이랬습니다. 빌립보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여기서 바울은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자는 너희뿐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일방적으로 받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어, 성도의 교제를 나누자고 하니까 어, 억지로 자신의 것을 주고, 주고만, 어, 주기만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제는 그렇게 일방향적인 게 아닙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었습니다. 무엇을 주었을까요? 바울은 영적인 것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러면 빌립보 교인들은 그걸 받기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선교사에게 들어가는 비용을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정말 힘에 지나도록 바울에게 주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 사이에서만 멈추는 게 아닙니다. 바울이 주고받은 이 일은 유대인과 헬라인을 넘어서는 연합을 이루게 됩니다. 즉 이방인인 마게도냐 교회에서는 자신들의 풍부한 물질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인 예루살렘 성도들은 복음의 유익을 그들에게 내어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정말 그들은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하나가 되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즉 서로가 서로를 책임져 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제다라는 것입니다. 교제는 일방향이 아닙니다. 내 것을 내놓아야 봉사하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또 다른 유익을 나도 함께 받는 것이 바로 교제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을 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유독 이 서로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교제의 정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짐을 어떻게 하라?
지라? 서로 지라. 사랑 가운데 어떻게 용납하고? 서로 용납하고, 우리가 사귐이 있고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교제는 이렇게 서로 쌍방향을 갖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소극적인 면에서는 서로를 악하게 말하거나 사납게 물어뜯지 않는 실제적인 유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적극적인 면에서는 서로에게 친절하고 참고 용서하고 복종하고 인색하지 않고 세워주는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즉 우리의 교제는 이렇게 서로 함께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띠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서로 나누어주고 베풀고 봉사하고 섬겨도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으면 놀라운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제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사귐과 우리의 교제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그 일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만 가능합니다. 어, 과거 미국 펜실베니아주에 아주 유명한 명물 둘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목사님으로 얼마나 은혜가 없고 메마른지 별명이 마른 막대기 목사입니다. 이 목사님은 어느 교회를 보내봐도 육 개월을 넘기지 못하고 쫓겨납니다. 또 하나의 명물이 있는데 그것이 아주 유명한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교인들이 하도 싸움만 하고 은혜도 없고 목사를 잘 쫓아내서 별명이 마른 막대기 교회입니다. 어떤 목사를 보내도 육 개월이면 쫓겨나서 육 개월 이상 시무한 경력이 없는 교회가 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마른 막대기 목사가 노회장을 찾아가서 갈 만한 교회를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노회장이 뭐라 했겠습니까? 아니, 이 사람아, 자네가 갈 교회가 어디 있냐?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그래서 책망을 하고 있는데 누가 와서 노회장 목사님을 찾습니다. 마침 나가보니 막대기 교회 장로가 찾아온 겁니다. 이 장로가 저희 교회에 오실 만한 목사님 한 분 안 계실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노회장이 뭐라 했겠습니까? 장로님, 당신네 교회에 갈 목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다가 생각해보니 안에 마른 막대기 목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로에게, 장로님, 여기 목사님 한 분이 있는데 이 목사님을 모시고 가겠습니까? 장로님이 누구든지 보내만 주세요. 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는 목사님이 마지막이니까 만약에 이번에도 잘 섬기지 못하면 이 교회를 폐지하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받고 이 마른 막대기 목사를 보냅니다. 또 마른 막대기 목사한테 이번에도 가서 쫓겨나면 목사로서 자격이 없으니까 목사직을 떠나시오 하고 신신당부를 하고 그 교회에 부임하게 됩니다. 마른 막대기 교회에 마른 막대기 목사가 부임하게 된 겁니다. 마른 막대기 목사님은 첫 설교를 하고는 사람 만나서 대화하면 은혜가 없고 쫓겨날까봐 아예 산 위로 올라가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내려와서 주일날 또 예배를 드리고 또 바로 산으로 또 들어갑니다. 사람은 만나지 않고 성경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며 나날을 보냅니다. 교회도 피차에 조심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이니 좀 조심을 하게 되죠. 삼 개월 후에 노회장이 시찰을 갔습니다. 잘하고 있는가 궁금해서 갔는데 교회 가까이 가니까 정말 굉장한 소리가 납니다. 야, 또 싸움이 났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니 이제 더 큰 소리가 막 교회에서 나기 시작합니다. 야, 내가 잘못했지. 어쩌자고 그런 교회에 그런 목사를 내가 보냈는고 이제는 신문에까지 이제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예배당은 성령의 용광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너무 뜨겁게 성령님이 충만하고 임재함으로 기도소리, 찬송소리가 뒤섞여서 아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장로님을 붙들고 장로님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물으니 장로님이 노회장님, 마른 막대기 교회에 마른 막대기 목사가 부임하여 둘 다 불이 붙었으니 얼마나 잘 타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마른 막대기 같고 아무리 모래알 같고 그런 성도 교회라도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성도가 하나 되고 교회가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강림하신 성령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도우시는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면 됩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 내 생각, 내 주장, 내 고집, 내 자존심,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 교만, 이기심, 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교회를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제가 마른 막대기 목사고 여러분과 교회는 마른 막대기 교회입니다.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의 불이 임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이 정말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우리 모두 하나 되고 또 교회도 하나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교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교제는 단지 가볍게 즐기는 게 아닙니다. 아, 교제하자, 우리 교제해야 된다 라고 하는데 단순히 먹고 즐기고 놀러 가고 이걸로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것으로 끝난다면 그거는 교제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습니다. 교제는 본질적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공유해야 합니다. 교제는 우리가 함께 자신의 것, 그것이 물질적이든 영적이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나눌 때 진정한 교제가 되고 교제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교제는 서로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또한 서로에게 의존하는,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제가 이루어지는 이 대광교회를 만들기 위해 저와 여러분 모두 힘쓰고 정말 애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